좋네.
귀여워.
내 10대 점수라서 셋 나머지 말해서.
7, 7, 8?
8이요? 늘 허영지라는 사람을 증명해내는 사람이라서.
누가 투표했어?
<laughs> 강가 언니.
누구야? 누구야? 하나 더 있어?
네.
3?
3이요? 음색 천재인데 랩까지 잘하는 늑대.
어머. 늑대 맞아? 늑대 맞아?
아니요, 강아지.
강아지.
아, 나 알려줘야겠네.
오늘 가가지고 늑대 반성문서
아, 고마워. 내가 오늘 나 초콜릿 가져왔어.
소속사에서 고양이라 그랬는데?
아, 그건 나랑 협의가 안 된 거야.
네?
언니 K-스타일 너무 좋았어요.
그치? 이거 다 가질 수 있을 걸 내가 많이 챙겨왔어.
그래요?
이따가 나눌까요, 우리?
바닥에
아이고, 진짜
바닥에 뿌려놓으면 저희가 주워 갈게요.
안 돼. 먹을 거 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.
루팅 해야 돼, 루팅.
잘 먹을게.
고마워요. 아리가또.
고마워.
네, 드디어 징크스가 깨졌어. 맨날 나오면 팬들이 영지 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 온다고 혼냈는데.
아니, 나 오늘 완전 오늘 화장을 안 했어. 이게 약간 조금 내추럴 뭐 촬영을 해가지고. 근데 그래서 오늘 그 사진 보니까 거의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민둥하게 나왔더라고. 민둥민둥하게 이렇게 얼굴이.
예뻐요.
지금 엄청 엄청 반질반질한데?
그래? 아, 왜냐면 오늘 뭘 발랐어.
그래요?
이 언니는 쌩얼이어도 예뻐요. 쌩얼이어도 여신이어가지고.
아직 내 쌩얼 그럼 못 본 거 아니야? 아직 못 봤잖아, 뉴비라서.
언니 엔트걸.
엔트걸이 뭐야? 나 뭐야?
개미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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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모르고 있었던 거야?
나 그래서 계속 엔트걸이 뭐야? 내가 개미처럼 돼야 되는 거야.
언니 눈 한 번만 감아보면 안 돼요?
눈 한 번?
네. 그게 언니 없는 제 세상이에요.
아, 우리 언니 맨날 이랬는데. 눈 감아봤는데 눈 감으면 네 미래.
그건 군대에서 하는 건데.
어, 진짜?
언니 보러 온다 그래가지고.
몇 살이에요?
저 19살이에요. 오늘 학교 째고 왔어요. 야자 째고.
나보다 어려요.
그러면 안 돼. 왜냐면 날 좋아하는 거 좋지만 미래를 먼저 챙겨야
사고다.
아니요, 저 모의고사 오릴 떠가지고 언니한테 자랑하려고.
뿌듯하구만.
다 언니 덕분이에요. 언니 직캠 보면서 공부했어요. 야자 시간에 그래도 좀 혼나긴 했는데.
사고다.
야자 시간에 선생님이 언니 직캠만 본다고 가서 살라 그래가지고.
다들 여유가 느껴지고. <laughs> 나 이게 너무 웃기네. 다들. 그래, 오늘 많이 말하거라.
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.
나도 3일 차인데.
끝나고 올 것 같아.
아.
잘 보고 와. 알지? 그래야 볼 수 있어, 우리. 그래야.
바라보지 말아주세요. 바라보지 말아주세요.
쳐다보지 마. 쳐다보.
알겠어. 아니, 편지.
편지 안 썼대.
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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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귀여워, 뭐야. 귀여워.
언니가 더 귀여워요.
우리 또 만나자.
네.
세이 계정 정지 당했어요.
세이 울어요.
세이 맨날 울어요.
왜? 아니 근데 나 솔직히 왜 이렇게 다들 아이디를 왜 이렇게 바꾸는 거야? 나 헷갈려.
맞아요. 프사도 똑같고.
그래, 다 이상해.
허영지는 지금도 배고플까?
오늘도 행사 가, 아니, 홍대 가요?
홍대요?
네.
효정이 보러 가야죠.
아, 맞다, 그러네.
오늘 효정 있어요?
있어요. 청하도 있고.
있어요?
청하도
있어요.
왜 울어?
도쿄타워에서 햄스터 가져왔어.
청하도 있고.
왜 울어?
언니.
왜 울어?
야, 너 우는 거야? 웃는 거야?
연기하는 거야?
추억이 사라졌어. 왜 놀려? 놀리지 마! 괜찮아. 우리 또 만들면 되지.
이미.
언니, 이거 사인 한 번만 혹시.
이거 사인이 안 돼.
아, 그래요?
영돌이 놀리는 게 인생의 낙인데 지금.
나중에 꼭 컴백하면 사인해 갈게요.
알겠어. 다 친하게 지내.
네.
모시고 살겠습니다.
세이로.
마팔 계정 없어져서 슬프대.
컴백할 거예요? 컴백할 거냐고.
일단 밥 먹으러 갈래.
우. 우.
언니 과자 고마워요.
차가 새 거라서 모르겠어.
좋아해요. 좋아해요.
마타네.
챙겨 먹어.
언니도요.
고생했어.
여보!
바이바이.
여보.